역시 바베큐는 밖에서 하는 거죠.
자, 이제 불을 튀어야 돼.
고기, 아, 불! 불! 한 번도 안 피워봤는데 어떻게 하는 거죠?
아, 내가 알려줄게.
네.
자, 간다.
네. 갑시다.
이거 내가 원래 쓰던 거랑 다른데? <laughs> 많이 보긴 했는데 제가 직접 한 적은 별로 없었어요, 사실은.
그냥 라이터 가져올까요, 형님?
라이터 있어야 돼?
아, 아닌가? 반대로 돌리신 거 아니에요?
아니, 플러스로 누르는 거 맞는데?
어? 오, 됐다! 오, 됐다!
오!
오, 붙었다.
캠프파이어 하는 거 같지 않아?
네. 그래도 형님 이렇게 토치 붙이고 있는 거 보니까 멋있죠?
든든해.
그죠?
아, 되게 서투른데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 예뻤어요.
자, 고기 넘겨주세요.
아, 네. 한 돈이에요? 이야, 고기 좋다. 맛있겠다.
잘 굽지? 이렇게 막 뿌려야 되는 거야.
막 뿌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막 뿌려도 돼요?
네.
옆으로 막 새는 느낌 있지? 뭔지 알지?
아, 네네.
그 느낌이 완벽하게 구워진 것 같아.
음.
음, 맛있어?
음. 아니야, 나 먹을 거야. 음. 형편없진 않아, 그지?
근데 솔직히 맛있었어.
어.
사진 찍자.
맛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맛만 있으면 되지.
이게 뭐야, 야. 감사합니다, 형님.
아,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딱 한마디 하고 건배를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형님.
이거 막내가 얘기하자.
합시다.
너무 뻔하잖아, 제일 형이 얘기하는 거.
네. 일단 이렇게 선후배가 만나 한 집에 살게 되었습니다. 결혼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잘 살아봅시다.
예.
예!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요?
와인은 까나페죠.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
그래도 맛있다.
좋아, 좋아.
네, 감사합니다.
음! 잘했네.
감사해요.
감사해요. 맛있겠다.
맛있어?
응. 근데 진짜 너무 잘 구웠어요.
그래?
진짜 맛있어.
얘는 웰던이어도 맛있다고 얘기했어.
음, 맛있어요, 형.
진짜 맛있어요.
그래도 오늘 근데 왠지 내일 아침 먹을 때도 혜원이가 아.
누나.
근데 왠지 내일 아침 먹을 때도 혜원이가 아.
누나.
왜? 방금 편하신 게 먹었잖아.
음.
괜찮네요.
누나.
짱 큰 걸로.
또 해달라면 다 해, 해줘요.
그게 중요한 거지.
나 쌈으로 싸대기 때리는 줄 알았어.
아, 쌈 싸대기?
아니, 나는, 나는 진짜 열심히 싸서 준 거야.
저는 이렇게 누구 입에 넣어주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뭔가 저 제 딴에는 조심스럽게 넣어준다고 이렇게 빨리 넣어주고 손 빼려고 했는데 그게 그렇게 됐어요.
야, 근데 괜찮다. 김치 싸대기 이후로 뭐 없었는데 쌈 싸대기 한번 가자.
음.
쌈싸대기.
아니면 뭐 쌈 싸먹어도 너무 시원한데?
응.
음, 생각보다 좀 더울 줄 알았는데, 그죠?
음. 음.
응.
달도 너무 이쁘잖아, 지금.
너무 좋다. 아, 근데 이게 눈빛이 계속 나를 쳐다보는 <laughs> 느낌이.
아, 맞다. 혹시 더울까 봐 내가 부채를 갖고 왔어.
<laughs> 선배님.
본인이세요?
이때 좀, 좀 과했다. 나. 내가 생각해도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인디언 춤도 아니고. 아유, 너무 날 보고 있어.
눈 마주쳤어.
음, 잠깐 뒤돌아보시는 것도.
잠깐 달 좀 보고 있어.
<laughs>
다음번에 조금 더 덜 과한 걸로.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다들 식구가 왜 갖고 싶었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뭐요?
나는 어릴 때부터 식구, 가족, 가족에 대한 갈망이라는 게 되게 컸었어. 어, 어릴 때부터 가족들이랑 떨어져 살았었고 좀 힘들었던 것 같아.
아, 음,
여러 가지 이유로, 되게 많은 여러 가지 이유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이 식구 됐어요라는 제목을 듣고 좀 여러 가지 환상을 가진 것 같아.
음, 맞아요.
그리고 정말 이 의도를 생각을 해봤을 때 팬분들께서도 크게 오해를 안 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잘 모르는 사람들끼리 만났지만 지인 한 명, 아는 동생이 생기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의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음.
하게 된 것 같아.
아, 역시 형님이셔서 좋은 말을 딱 해주셨다.
맞아. 너는?
나?
응.
나는 어렸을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었어요.
음.
그래서 항상 엄마랑 저랑 이렇게 둘이 이렇게 외동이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이렇게 둘이 살다가 어렸을 때부터 연습생을 하러 한국에 오니까 이게 밥을 같이 먹는 상대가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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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숙소에서도 빨리 먹고 해치우려고 하고 그래서 진짜 식구가 한 식탁에서 같이 밥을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같이 밥 먹는 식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나한테 패밀리가 생기는 게, 가족이 생기는 게 되게 좋을 것 같다.
가족? 응.
<laughs> 아, 감사합니다.
다 친하게 지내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처형.
제부 내가 잘 챙겨줄게.
<laughs> 정말 편하게 식탁에서 내 식구랑 식사를 하니까 확실히 행복하더라고요.
가족끼리 있는 기분이 들었고 대휘한테 그냥 가족 같고 친구 같은 그런 사람이 돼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각기 다른 성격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좋은 추억들이 많이 쌓이겠다. 정이 빨리 들 것 같아요.
아늑한 울타리가 생긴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되게 든든하기도 하고요. 더 행복한 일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동서자매의 앞으로를 위하여!
위하여.